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청 시정뉴스의 김현선입니다. 요즘은 건강에 대한 관심들 부쩍 높아지셨을 텐데요. 생활 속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건강 실천이 바로 걷기가 아닐까요? 시흥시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 토요일 건강걷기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시에 거주하는 외국인 근로자와 다문화 가정, 중국 입국 청소년과 시민 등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건강 한마당이었는데요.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이 건강걷기 대회는 매월 넷째 주 토요일을 건강 걷기의 날로 지정하여 운영해왔으며 지난해는 세 개의 지역과 올해는 다섯 개 지역으로 점차 운영 범위를 확장해오고 있는 시의 대표적인 운동사업입니다. 올해 건강걷기 코스는 옥구공원 조가비 무대에서 빨강 등대까지 돌아오는 것으로 성인 보통 걸음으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였는데요. 또한 이날 건강걷기에 참여하는 시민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자전거 등의 경품이 제공되기도 했습니다.
함께하는, 같이하는 그런 공동체, 하나라는 공동체 문화를 우리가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꾸준한 운동 습관을 기르기 위해 스트레칭 등의 교육도 함께 이루어진 건강걷기 대회. 이번 대회에 참여한 시민들은 건강을 챙기는 것은 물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를 직접 느끼며 사랑할 수 있는 공동체 의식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